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이곳으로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이공일사 서울 오토살롱에 나와 있는 엘비뉴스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지금 저는 스파이 프리미엄 썬팅이라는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옆에는 양정은 대리님 모셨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썬팅 전문 업체라고 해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어떤 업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새로운 사 세대 프리미엄 썬팅 그리고 이제 카케어 전문 브랜드 스파이 썬팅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신제품 공개차 저희 이천십사 서울 오토살롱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신제품을 공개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여서 그런지 이 자동차를 구매할 때도 이 썬팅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요 했거든요.
네, 그렇죠.
어떤 제품이 신제품으로 출시가 된 건가요?
아, 저희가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거는 일단은 스타일리시한 컬러가 가미된 열차단 필름, 이제 포커스라는 시리즈 제품이 이제 열차단 썬팅 필름으로는 그 제품이 들어왔고, 이번에 그리고 자동차 전면 보호용 필름 디펜더G, 그리고 페인트 프로텍션 필름 디펜더 P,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제품을 저희가 이번에 신제품으로 공개하고 있어요.
어, 저는 이 필름이라고 하면은 다 같은 필름인 줄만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니고 기능도 다 다르고요.
음, 그렇죠.
또 색깔까지 있다고 하니까 상당히 신기한 것 같아요. 장점에 대해서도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일단 장점은 저희가 제품이 일단 디펜더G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돌 파편 같은 게 유리에 튀거나 해서 스크래치 같은 게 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자동차 전면 유리를 보호하는 필름이라서 사실 많이들 아직 지금 시공을 하지는 않으시는데 저희가 이번에 신제품을 공개를 하시면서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페인트 protection 필름하고 그리고 저희 이번에 신제품 네, 출시되는 거 이제 스타일리시하게 좀 원래 기존 필름이 열차단 성능까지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거기에 스타일까지 가미를 해서 예, 전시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음.
아, 이 튜닝의 경지가 이 썬팅에서 제대로 보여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스파이 프리미엄 썬팅 앞으로 향후 계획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좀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직까지는 저희가 인지도 면에서는 사실 그렇게 높지 않아서 예, 인지도 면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아실 수 있게 더 많이 홍보하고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번 전시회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